자, 올해 가장 뜨거운 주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감히 저는 제2의 스페이스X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그 주식은 바로 로켓랩입니다. 올해만 벌써 400%가 상승하고 있는, 말 그대로 주가 차트가 로켓을 그리고 있어요. 도대체 이 기업은 무슨 일이 있길래 이렇게 주가가 미쳐 날뛰는지 한번 보도록 할 겁니다. 로켓랩의 이야기는 뉴질랜드에서 시작을 합니다. 피터 백이라는 어린 아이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어렸을 때부터 기계 만지는 걸 그렇게도 좋아했어요. 그 중에서도 로켓을 만지는 걸 엄청나게 좋아해서 물로켓도 막 만들기도 하고요. 자동차도 막 튜닝을 해가지고 뭐 터보 엔진도 집어넣고 막 그런 거 하는 거를 엄청나게 좋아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정말 지독한 로켓 덕후라서 장래 희망에 우주로 날아가는 로켓을 만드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당시에 피터 백의 선생님이 뭐라고 답을 했냐면, 너의 꿈은 정해진 진로에서 벗어나는 것이므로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야, 이거 선생님 너무한 거 아니야? 피터 백이 선생님의 말을 들었으면 오늘의 이 영상도 없겠죠. 피터 백은 고등학교 졸업을 한 다음에 일반적인 길을 걷지 않았어요. 보통 우주항공회사를 만드는 창업자들은 적어도 대학 이상의 학력, 그리고 플러스 관련 업계나 관련된 전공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피터 백은 고졸입니다. 바로 고등학교 졸업한 다음에 취업을 했는데 그것도 뭐 가전제품 제조회사에서 공구 제작 견습생으로 커리어를 시작을 했어요. 물론 이때도 그의 로켓에 대한 열정은 대단했기 때문에 로켓 제작을 이때도 계속 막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막 미사일 엔진도 미국에서 막 사오고 그랬대요. 자, 이렇게 그 주인공이 답이 없을 때 나타나는 귀인이 한 명 있었습니다. 김단테 귀인은 언제 오는지 모르겠는데 피터 백은 스티븐 틴달이라는 뉴질랜드 2위 부자를 만나게 되고, 야, 어떻게 이렇게 또 우연히 이렇게 만나게 되는지를 모르겠는데 신기한데, 어쨌든 그에게 자신이 로켓과 관련된 스타트업을 창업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로켓 회사 한번 만들어 보게나 라고 하면서 스티븐 틴달이 초기 투자를 진행을 해줬어요. 그래서 2006년 피터 백이 30이 되던 해에 로켓랩이 시작됩니다. 창업한 지 3년 만에 아테아 1이라는 로켓을 준궤도까지 올렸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되게 높이 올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 자체가 세상을 정말 놀래킨 사건이었어요. 왜냐면은 일반적인 회사가 이런 성과를 내는 것 자체도 거의 불가능한데 완전 갑자기 듣보잡이 준궤도까지 올렸고 남반구 회사 중에서는 최초였다고 하더라고요. 이 우주 업계가 이 회사의 등장으로 발칵 뒤집어진 거지. 그러면서 이제 추가 투자 유치들도 할 수 있었고 이 회사는 순항을 하게 됩니다. 로켓랩이 특별한 이유 좀 알아볼게요. 로켓랩이 좀 특이한 거는 다른 회사들과 다르게 소형 payload를 위한 발사체 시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려운 표현인데 쉽게 말하면 우주로 가는 택시를 운행하고 있다. 근데 그 택시는 소형 화물만을 전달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소형 화물에는 주로 위성이 들어가겠죠. 자, 이게 약간은 당시 상황과는 살짝 달랐어요. 왜냐하면은 당시에는 대부분 로켓 회사들이 뭐 대표적으로는 스페이스X나 제프 베조스의 블루 오리진이겠죠. 이런 회사들은 중형 위성들을 대부분 우주로 올리고 있었고, 스페이스X도 아시겠지만 스타쉽이라는 대형으로 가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 대세 회사들과는 약간 역행하는 반대의 길을 선택을 했는데, 피터벡은 위성들이 기술의 발달로 점점 소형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 또 중형 대형으로 가는 것들이 기술적 난이도도 있었고, 또 스페이스X나 블루오리진과 정면 충돌하는 것 자체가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소형에 집중을 했고, 그런 전략이 적중했습니다. 그들의 첫 번째 상업용 로켓은 일렉트론이라는 로켓인데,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소형 위성을 우주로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로켓인데요. 두 번 만에 성공을 했고, 이거 자체가 우주항공 역사, 로켓의 역사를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두 번 만에 성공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거 역시 또 한 번 세계를 놀래켰고요. 이런 로켓랩의 전략이 잘 먹혀 들어가게 돼서 일렉트론은 이미 50회나 발사를 하면서 가장 성공적인 로켓이 되었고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성공적일 수 있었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스페이스X의 전략과는 확연히 달랐기 때문이에요. 스페이스X의 팰컨 9 같은 경우는 비유를 굳이 하자면 버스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고, 로켓랩의 일렉트론은 택시랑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버스와 택시 어떤 차이가 있나요? 단위 무게당 비용은 당연히 택시가 더 비쌉니다. 근데 택시는 어떤 게 좋나요? 고객에게 모든 걸 다 맞추죠. 왜냐면 뭐 보통 택시 한 명이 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고객이 원하는 시간에 출발해서 고객이 원하는 위치에 내려주죠. 그러니까 고객 입장에서의 자유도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근데 버스를 타면 여러분들 어떻죠? 단위 무게당 비용은 당연히 저렴한데 전체 버스를 전세 내는 게 엄청나게 비용이 비싸죠. 전세를 다 낼 게 아니면 꼽사리를 껴서 남들이 출발하는 시간에 같이 출발해야 되죠. 요런 제약들이 생기고, 버스가 그렇듯이 남들이 내리는 곳에 내려야 되는데, 위성이 만약에 가고자 하는 위치가 있는데 멀리서 내려주게 되면 위성이 우주 내에서 추가로 더 이동을 해야 되고, 그러면 위성이나 우주선은 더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동하기 위한 추가적인 장비를 더 실어야 되기 때문이죠. 이 운송 서비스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하나의 스타일만 살아남는 게 아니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 일렉트론은 엄청나게 성공을 하게 됩니다. 로켓랩은 여기서 더 나아가서 소형 발사체 시장 말고 중형 발사체 시장에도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뉴트론이라는 로켓이고요. 이건 아직 성공한 건 아니고 내년에 발사를 한다라고 합니다. 이 그림은 로켓랩의 로켓들의 크기와 스페이스X의 로켓들의 크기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페이스X는 로켓의 사이즈를 더 키우고 있고 로켓랩은 재밌는 게 소형 발사체에서 이제 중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중형으로 넘어가게 되는 순간부터 팰콘 9, 스페이스X의 주력 로켓, 현재는 주력 로켓이라고 할 수 있는 팰콘 9과 경쟁을 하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거죠. 원래는 정말 다른 시장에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서서히 스페이스X와 경쟁도 하는 그런 관계가 되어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자, 그 외에도 로켓랩만의 해자가 좀 있는데 로켓랩의 가장 큰 해자 중에 하나는 바로 엄청난 수직 계열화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스페이스X보다도 더 심한데요. 이게 참 재밌는 게 의도적인 부분도 있지만 어쩔 수 없었던 부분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로켓랩이 초반에 로켓을 만들 때부터 협력업체들을 찾아다니면서 필요한 부품을 수급을 하려고 했는데 협력업체들이 부품을 잘 안 줬습니다. 왜냐하면 로켓랩은 당시 듣보잡 회사기도 하거니와 2013년 이전까지는 뉴질랜드 회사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품을 수급하는 게 되게 어려웠는데 필요는 발명의 어머니라고 피터벡, 이 CEO는 어렸을 때부터 계속 자동차 막 만들어보고 로켓도 만들어본 뼛속까지 그냥 엔지니어거든요. 그래서 CEO 피터 백이 아 짜증나, 그냥 우리가 다 만들어야겠다라고 하면서 정말 모든 걸 다 만들었고요. 09년에 발사했던 첫 번째 로켓부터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전부 다 내부 개발을 했습니다. 오히려 이게 맨땅에 헤딩 정신이 있고 이런 것들이 이 회사의 성공에 크게 기여했고 지금도 DNA로 남아 있습니다. 그 결과 자신만의 기술들로 정말 효율적으로 또 자신들이 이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술 발전 속도도 빠를 수 있고 원가 절감을 하기에도 훨씬 더 유리하겠죠. 더 빨리 만들 수 있는 그런 힘까지 자체적으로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로켓랩의 해자는 이건 우주 산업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이 아는 부분인데 우주 산업에서 가장 병목인 부분 중에 하나가 발사대예요. 왜냐하면 발사대를 만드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힘들어. 일단은 지구상에서 특정한 위치에서밖에 안 되는 부분들도 있고요. 환경평가도 받아야 되고 주변 이웃들의 동의도 받아야 되는 데다가 가장 마지막으로 힘든 거는 정부의 승인이 있어야 되는데 이 승인이 또 나는 게 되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로켓 기술 자체가 본질적으로 미사일 기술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정부가 이런 발사대를 승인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상당히 보수적입니다. 그런데 마침 로켓랩 같은 경우는 원래 창업자가 뉴질랜드 출신이기 때문에 뉴질랜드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발사대 하나를 얻을 수가 있게 됐고요. 전용 발사대입니다. 그리고 또 2013년 이후에 로켓랩 본사를 미국에 이전을 했는데 또 미국 정부와도 이게 얘기가 생각보다 잘 되면서 또 미국에도 전용 발사대가 하나 생겨요. 그래서 전용 발사대 두 개를 확보를 했는데 이거 자체가 정말 큰 해자입니다. 두 발사대 자체가 이제 서로 다른 반구에 있죠. 하나는 북반구, 하나는 남반구에 있다 보니까 고객의 그 수요에 맞춰서 다양한 위치에 우주선 로켓을 보낼 수가 있는 그런 여유도 생기고요. 또 전용 발사대가 두 개이기 때문에 한쪽에서 어떤 이슈가 생겼다라고 했을 때 바로 백업으로 다른 쪽 발사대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 다른 데는 이게 병목이다 보니까 시간도 한참 쏠려고 해도 줄을 서야 되거든요. 근데 로켓랩은 전용이기 때문에 줄을 설 필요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세 번째 해자랑도 연결이 되는데 스피드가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고객 입장에서는 빨리빨리 위성을 우주로 올리고 싶은데 이게 빨리빨리 되는 것도 고객 입장에서 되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정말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웃돈 얹어줄게 라고 해도 지금은 로켓을 우주로 올리는 거에 상당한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계약 후에 1년 정도가 필요한데 로켓랩은 이거를 계약 후에 10주에 해내는 이런 엄청난 또 일을 벌여버립니다. 이런 거 자체가 제 로켓랩의 저력을 보여주는 거고, 제가 그 전에 설명드렸던 이유 덕분이기도 하죠. 그래서 뭐 수직 계열화라든가 발사대를 갖고 있는 이런 점들이 로켓랩의 해자에 정말 큰 역할을 했고요. 그래서 저는 감히 로켓랩을 우주 레카라고 설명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주식 레카는 김단테고 우주 레카는 로켓랩이다. 내가 빨리 우주 가고 싶으면 로켓랩을 선택할 수밖에 없고, 주식 뉴스를 빨리 보고 싶으면 김단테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가장 또 로켓랩의 가장 재밌는 해자이기도 하고, 사실 이거는 스페이스X도 잘 못하는 건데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한 회사예요. 무슨 얘기냐면 고객이 스페이스X도 그렇고 블루오리진도 그렇고 대부분 다 발사체 회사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정해진 이 물건을 payload를 우주로 보내주는 일까지만 하는데, 자, 이 위성을 태운 로켓이 발사돼서 내가 원하는 위성이 우주로 가는 게 끝이 아니죠. 뭐냐면 고객 입장에서 위성도 내가 필요해서 내가 하나하나 다 만들 수는 없잖아. 물론 이제 위성을 만들어주는 업체에 컨택을 해서 뭐 만들어 나가면 되겠지만 이게 생각보다 또 고객 입장에서 귀찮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거 자체도 로켓랩이 그냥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 우주선 위성 필요해? 우리가 다 만들어줄게. 플러스 얼마나 또 위성이나 우주선을 운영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 그런 것도 운영까지도 다 해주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자, 원래부터 이 회사가 모든 걸 다 in-house로 내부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고객에게 필요한 걸 다 만들어줄 수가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서비스가 넘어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기술을 갖춘 회사는 로켓랩밖에 없습니다. 로켓랩에서는 end-to-end space company다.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다 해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게 이 원스톱 서비스, 제가 칭한 이 Space Systems 매출이 기존의 이 발사 매출보다 더 높습니다. 이미 이제 로켓랩은 그래서 이 우주와 관련된 모든 분야를 다 커버하는 회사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로켓랩의 미래가 밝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로켓랩이 또 다음으로 넥스트로 생각하는 기술들 때문입니다. 바로 스페이스 데이터와 서비스인데요. 이게 뭐냐면 애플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 스마트폰을 손에 쥐어준 것도 대단하지만 결국에 또 애플의 이 힘은 핸드폰에서 나오는 수많은 데이터를 활용하는 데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근데 로켓랩도 애플이 사람들 손에 아이폰, 스마트폰을 쥐어준 것처럼 수많은 우주회사 손에 우주선도 쥐어주고 그걸 쏴주죠. 그러면 만약에 로켓랩이 이 로켓이 날아가는 데 생기는 데이터를 포함해서 이 이후에 이 우주선 위성이 우주에서 활동하면서 얻어내는 이 데이터를 활용하기 시작한다면 앞으로 어떤 게 가능할까요? 저는 상상조차 가지 않습니다. 그 외에도 로켓랩의 미래가 밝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는 우주회사들은 서로 협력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예전에 제프 베조스의 블루 오리진에 다니는 이 엔지니어, 그분 영상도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재밌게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엔지니어에게 들은 얘기인데요. 우주회사들은 기본적으로 서로 협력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서로 경쟁 업체니까 견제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우주회사를 다니는 회사 사람들은 경쟁을 다른 회사들과 하는 게 아니라 이 기술과 혹은 우주와 경쟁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수많은 회사들이 동시에 엄청난 열정을 가지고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과실을 로켓랩이 많이 얻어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스페이스 데이터 서비스는 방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민간 회사 중에 하나의 회사만 살아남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우주 관련된 회사를 정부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주산업 관련된 회사를 하나만 남겨놓을까요? 정부 입장에서도 그것이 그 산업이 독점이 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여러 회사를 동시에 살려둘 가능성이 높고, 현재 시장에서의 생각은 스페이스X는 뭐 당연히 1, 2위니까 1장이니까 우리가 더 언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제프 베조스가 하는 블루 오리진, 로켓랩 정도까지는 살려놓지 않겠느냐, 어떻게든 돌아가게 만들지 않겠느냐라는 시각을 시장에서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영상만 보면 뭔가 당장 풀매수 버튼을 눌러야 될 것 같지만 저 김단테 리스크도 이야기하는 남자 아니겠습니까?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 절대 아니고요. 이 회사의 리스크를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 보자면, 단기적으로 일단 주가가 많이 올라서 솔직히 말하면 내일 50% 떨어진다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첫 번째 초반에 보여드렸듯 올해 400%가 올랐습니다. 이런 회사가 반토막 날 수도 있지. 반토막 나도 올해 200% 오른 거 아니야? 뭐 그런 상황이니까 단기적인 급등은 확실히 좀 무섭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당장 영업이익을 못 내는 회사라는 것도 그렇게 바람직하진 않다라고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당장 지난 분기 영업 마진이 정말 정말 좋아져서 마이너스 40%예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100을 팔면 40을 손해보는 그런 회사입니다. 회사의 성장은 꿈으로 가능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흑자가 나는 회사를 좋아해요. 왜냐하면 하락할 때 믿을 수 있는 건 실적이거든요. 근데 이 회사는 그런 실적이 현재는 뒷받침되지 않는 회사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에 뉴트론을 발사를 할 건데 이 뉴트론 발사가 만약에 실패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게 너무 하나하나가 한 덩어리 덩어리가 너무 중요한 비즈니스다 보니까 정말 이게 후덜덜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도 충분히 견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물론 이제 아직 뭔가 일론 머스크가 피터백과 뭐 밥 한 끼 했다 이런 얘기는 있던데 뭔가 엄청나게 큰 사건들이 둘 사이에서 일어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리스크는 뭐냐면 지난번에 우주산업 주식이 핫했을 때가 언제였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요즘에 제가 참 장을 보면서 2021년이 자꾸 떠오르거든요. 한국 주식은 해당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미국 주식을, 해외 주식을 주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2021년이 떠오를 만도 한 게 2021년 암호화폐도 정말 좋았고 다양한 산업들이 번갈아 가면서 많이 오르다가 거의 막판에 오른 게 가장 꿈의 비율이 높다라고 할 수 있는 흔히 말하는 뭐 밈 주식일 수도 있고요. 이런 당장 돈을 못 벌고 있는 우주 산업들의 주식이 많이 올랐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확실히 큰 걱정거리가 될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생각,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었을 때 가장 많이 얻어맞을 수 있는 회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치면서 로켓랩의 CEO 피터벡이 이런 질문을 받았다라고 하더라고요. 우주 궤도 서비스에서 로켓랩의 다음 큰 아이디어는 무엇입니까? 라고 이런 질문을 받았는데 피터벡이 뭐라고 답을 했냐면 아직 생각해내지 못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주에서 할 일이 너무너무나도 무궁무진하고 그게 너무 무궁무진해서 생각도 안 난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받아들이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 그 우주산업에 종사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 이런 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주에서 할 수 있는 게 너무나도 무궁무진해서 어떤 것들이 앞으로 더 잘할 수 있을지 감히 생각해내지 못할 정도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제가 마지막에 넣어봤고요. 다음에도 또 뜨거운 주식 소개로 찾아뵙도록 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관련된 자료는 고정 댓글에 있고 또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 절대 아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